왜 세일즈 대학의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어, 세일즈 대학이 차원이 다르다고 할까요? 자, 신문지를 하고 어, 신사지를 해서 명변지를 완성한 느낌. 여러분이 보면 어, 느끼실 수 있습니다. 깊이 있게 질문하고 신중하게 생각해서 명확한 방법을 어, 찾아낸 느낌, 어, 여러분이 수강을 해보시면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연봉 십이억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죠? 자, 그렇지 않습니다. 연봉 십이억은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뜨거운 열정으로 어, 알고리즘을 제대로 찾고 어, 될 때까지 실행하면 수입 열 배 향상 연봉 십이억은 어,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어, 육 개월 이내에는 여러분의 연봉이 어, 십이억이 어, 충분히 실현될 수 있습니다. 수입을 열 배 향상시키는 알고리즘은 어떤 것이냐? 첫째는 아이템을 잘 선정하고 아이디어를 잘 개발하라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서 여러분의 수입은 이것만 가지고서도 열 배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아이템을 선정해서 수입을 늘리고 거기에 특별한 플랫폼을 개발해서 어, 추가적으로 팔 상품을 같이 개발하고 그리고 거기에 특별한 아이디어를 접목한다면 여러분의 수입은 열 배 향상이 아주 쉬워질 수 있습니다. 수입을 열 배 향상시키는 알고리즘의 두 번째는 영업의 기본 원칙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그런데 대부분의 영업사원들이 영업의 기본이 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아, 열정이 있어야 되고 그릿이 있어야 됩니다. 포기하지 않는 정신, 그것을 그릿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신뢰를 넘어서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어야 되고 어, 거기에다가 고객 감동을 통해서 소개를 받고 신규 고객을 계속 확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훌륭한 철학과 정신 자세를 갖추고 있으면 실적을 열 배 늘리는 일은 생각보다 쉬워질 수 있습니다. 영업을 잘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기본이 튼튼하다는 것이지요. 수입을 열 배 향상시키는 알고리즘의 세 번째는 어, 특별한 상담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특별한 상담 기술의 첫째가 마음가짐이 중요하고 어, 마음가짐이 좋으면 자세, 태도, 표정, 말투가 좋아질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초기 접근을 잘해서 첫인상을 좋게 하는 기술, 고객의 마음을 열고 얻는 기술, 어, 그래서 마음을 잘 훔치는 기술이 필요하고, 고객의 관심을 끌고 고조시키는 기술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어, 효과적으로 상품을 설명하는 기술이 필요하고, 거절이 나타났을 때 거절을 극적으로 반전시키는 거절 극복 기술이 필요하고, 클로징을 잘하는 기술 등을 두루 잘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영업사원에게 가장 중요한 알고리즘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수입을 열 배 향상시키는 알고리즘의 네 번째는 여러분에게 실적 열 배 향상의 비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특히 마음의 쓰레기가 있으면 여러분이 활동을 많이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쓰레기를 청소할 수 있어야 되고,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시간 낭비 요소들을 제거해야 되고, 활동량 열 배 늘리기를 하면 여러분의 실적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활동하는 습관을 개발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 이 동영상 오십 개를 꾸준하게 본다면 이 알고리즘 네 배, 네 가지를 제대로 실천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여러분의 실적은 지금의 열 배, 백 배 가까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